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과수원에서 왔을 때에 균일하게 꽃이 오지 못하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부족한 현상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하고 우리가 향후 대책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원주들하고 이렇게 과수원 한번 찾아왔습니다. 세진 씨 밭은 지금 어때요, 상황이?
작년에 비해서 반 정도 착과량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네. 네.
그럼 원숙 씨 애들 아직 돈 한참 많이 들 때잖아요.
네. 진짜 큰일이에요.
어, 그럼 금년에 꽃이 적게 왔더라도 내년부터는 안정되게 꽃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죠?
내년을 보고 지금 이제 올해 농사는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걸 오늘 돌려보면서 한번 같이 고민 좀 해볼까요?
네. <laughs>
어, 지난해 이 나무는 상당히 꽃이 잘 오고 상당히 효자였던 나무인데 금년에는 밤나무가 한 열다섯 개 되려나? 정말 좀 많이 섭섭합니다. 이런 수세를 안정시키고 이런 부분을 앞으로 더 노력을 해야 되겠고, 다행히 이건 전정이 잘 되어서 가지가 예비지를 많이 뽑아 놨네요.
네. 네.
어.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지난해 예비지를 뽑아서 삼 년생 가지에는 이제 꽃이 왔죠, 그죠?
네네.
어, 그리고 그 신초가 이렇게 빠졌는 거는 금년도에 다 이렇게 헛꽃이 됐죠. 요것도 신초 끝이, 어, 꽃눈이 와야 정상인데 순이 그대로 빠져버리고, 요년도 겨울 전정할 때는 외형은 꼭 꽃눈이었는데, 예, 전부 이렇게 다 이렇게 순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삼 년생 가지는 또 이렇게 꽃이 왔죠.
네.
그래서 이제는 전정하는 방법을 삼 년생 가지에 꽃이 올 수 있도록 예비지를 훨씬 더 많이 두는 그런 전정을 해야 헛꽃이 되는 것을 완화시킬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래서 이런 가지도 과대지에서 빠진 삼 년생 가지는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앞으로 전정할 때에 단가지에 꽃을 붙이는 그런 형태보다는 이제는 삼 년생 가지에 단가지를 형성시켜서 빠지는 그런 전정을 해야 되겠고, 보통 우리 구분할 때 요것처럼 요 오 센티미터 이하를 단가지라 얘기하고, 중가지는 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을 중가지라 하고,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이제 장가지라 얘기합니다. 꽃의 충실도가 보통 꽃눈이 분화가 되면은 오 센티미터가 가장 빨리 꽃눈 분화가 됩니다. 보통 아, 오월 한 이십 일 전후 돼서 꽃눈 분화가 되죠. 중가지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람이 계속 이어집니다. 꽃눈이 만들어지자만 생장이 한 이십 일 정도 정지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뭐 많이 달았다 그래도 제 생각엔 그렇게 과하게 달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올해 이게 너무 심하게 꽃눈이 안 왔어요.
음, 음.
이거를 내년에 다시 좀 착과를 잘 시킬 수 있는 방법이, 그러니까 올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
아, 질문을 정말 예리하게 잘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꽃들을 안정되게 확보하기 위해서는 일단 수세를 안정을 시켜야 되겠죠.
네.
그러면 수세 안정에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예요? 일단은 뭐 질소질 거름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거죠. 질소질 거름 안 줘야 되겠죠. 그리고 물 주는 양도 어, 보통 신초가 자라는 오월, 어, 유월경에 물 주는 양을 반으로 줄이세요.
네.
그리고 화학적인 거라든지 우리 지금 엽면 시비용으로 생장 억제제 비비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쳐야 되죠.
네. 네.
근데 비비포는 지금 이미 쳐야 돼요. 최소한 두 번 이상은 쳐주시고, 어, 이 술이 자랐을 때 나중에 적심을 하는 방법, 오월 이십일 전후 돼서 박피하는 방법, 당근을 하는 방법.
네.
이 당근은 보통 삼월 십일 전후로 해야 됩니다.
당근은 지금 해도 되는 건가요? 네.
당근 시기를 내년 봄에 한번 좀 꼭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초생재배 풀이 요 밑에까지 갈 수 있도록 초생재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밭은 풀이 너무 좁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여기 나무에서 한 칠십 정도만 떨어지고, 어, 여기도 가능하면은 저 목조종자의 켄터키 블루글라스를 파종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목썩음병이 대부분 역병균이거든요. 그걸 재배하면은 이 역병균 발생이 확실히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고, 또 풀뿌리가 좀 깊게 들어가요.
네.
예치했을 때에 풀뿌리가 삭아서 용존산소를 확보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종을 이 크로바보다는 켄터키 블루그라스를 재배하는 것이 유리하고, 풀을 키움으로 인해서 풀이 질소 흡수 능력이 상당히 우수하잖아요. 땅에 있는 질소를 억제하는 효과가 좋죠. 크로바는 콩과 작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질소 고정을 시키기 때문에 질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화본과에 비해서 많이 떨어집니다. 이런 것까지 좀 감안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과수원은 성과기에 접어든 한 칠, 팔 년 되는 토양 분석 결과는 질소 함량이 삼 내지 사 배 정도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질소를 뽑아내고 성과기에 접어든 과수원은 질소를 무비 재배하는 쪽으로 재배법을 바꾸어주는 게 맞지 않겠나. 왜냐하면 강우량이 과거보다 이백 내지 삼백 밀리미터 많아졌어요. 그러면은 천연 공급량이 많기 때문에 부족하면은 첨가하는 쪽으로 재배 방법을 바꾸어주는, 순이 길게 빠지는 것을 억제하는데 단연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
네, 원래는 요 정도 됐을 때 꽃적과를 해주잖아요.
음,
올해는 너무 이렇게 착과량이 없다 보니까 수세 안정을 위해서 적과를 늦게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음. 어, 좋아요.
그
꽃이 적고 또 수정이 확실히 시키기 위해서는 꽃 적과보다는 과일 적과라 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때로 어떤 분은 액화를 둔다든지 혹은 또 이 한 송이에 두 개를 두면 어떠냐. 적과를 늦게 하는 것은 틀림없이 수정된 과실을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참 좋은 방법입니다. 액화를 두거나 두 꼬투리를 단다는 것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액화를 과실을 착화시키면 계속 액화를 착화시키는 그런 반복의 악순환이 되죠. 아무리 꽃이 없더라도 액화는 착화를 시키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한 꼬투리에 두 개 둔다는 얘기는 씨앗에서 지베린을 생성합니다. 유화기 때. 근데 지베린은 꽃눈 분화를 억제시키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한 꼬투리에 두 개 두는 방법은 다음에도 이 주위에 꽃이 맺혀지지 않고 순이 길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은 올바른 방법이라고 얘기하기가 어렵죠.
네. 아니, 이게 보시다시피 나무에 지금 그 꽃이 없잖아요.
음.
근데 요 가지에 하나가 딱 꽃이 왔는데 이게 액화예요.
네.
그럼 이거를 달아야 되는지 따내야 되는지.
요런 거는 그냥 두면은 양분이 집적이 잘 안 돼요. 뒤에 있는 잎을 잘라주면은 요 부위가 정단부가 되죠. 끝이 되죠.
음,
그러면 양분이 요래 몰아졌을 때 요 과실 비대가 자르지 않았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때로 쪽에 요래 왔는 거는 철 정리를 해주시면은 요 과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라도 어, 착과를 시켜 주시고, 요거는 액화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자람이 안 좋은데 요런 건 이렇게 꽃적과를 한다든지 해서 요거 비대가 좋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예, 예.
꽃이 적을수록 맞는 꽃은 틀림없이 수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벌 푸는 양을 늘려줘야 돼요. 보통 인공수분 하면은 꽃가루에 이제 정향제인 석송자를 십 배 정도 희석을 합니다. 그래서 뿌렸을 때 석송자 색깔이 이렇게 분홍색입니다. 이 농가는 지금 인공수분까지 이 기상이 고르지 않을 때 아주 현명하게 대처를 잘 하고 계시네요. 이 홍로는 이게 단가지형이기 때문에 해거리가 없게 매년 안정되게 착과를 시키는데 상당히 유리한 점이죠. 기상이 고온이 지속되고 이럴 경우에는 앞으로 품종 선택할 때에 이제 단가지형인 홍로라든지 골든볼이라든지 이지풀 이런 계통들을 선택하고, 후지 중에서도 반단가지형이 되어 있는 케이원이라든지 하나후지라든지 이런 것을 선택하면은 훨씬 더 이렇게 안정되게 꽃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전정을 잘 하셨네. 단가지는 일지일과를 위주로 하는데 전정 잘 하셨어요. 이렇게 하면은 과도 대가가 나오고 모양도 좋습니다. 우리 해거리 방지 중에 중요한 것이 꽃적과예요. 지금 여기는 이제 꽃적과, 액화 이런 거 다 따주시고 이렇게 꽃적과를 해주시면은 과일이 좋고, 인공수분하고 또 벌이 수정한 거는 과실 모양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그런 결과가 있어요. 이렇게 한 번 방문하는 것보다는 두 번, 세 번 방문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그게 왜냐하면은 암수굴이 요 가운데 있습니다.
네.
요게 지금 한 개로 보이지만 요게 사실은 다섯 가닥이 하나로 뭉쳐져 있어요. 우리 과실 자르면 씨방이 다섯 개죠.
네.
씨방마다 다 요 암술의 그 봉이 다 연결돼 있어요. 한 번 가는 것보다는 두 번, 세 번 가면은 씨방마다 충실하게 수정이 될 수 있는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벌이 기본적으로 하고 또 사람이 하면 더 좋은 과실, 확실한 정형과를 만들 수 있죠. 삼 년생까지 이렇게 많아지면은 꽃이 허, 헛꽃이 적은데 지난해 요 자리가 지금 지난해 과시 잘 있던 자리죠. 돌기가 있죠. 쪽에 꽃이 없잖아요. 요 녀석도 지난해 달렸는데 여기 없으니까 이렇게 순이 자랐죠. 그래서 최근 기상이 자람이 계속 이어지는 꽃들은 착과가 잘 되지 않는 그런 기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는 예비지 전정 위주의 전정 방법을 바꾸는 시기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